모찌를 먹어볼게요. 이야, 드 브로드웨이로. 너 귀여워서 미쳐. 만 여기가 어디라 그랬지? 이름이 뭐라고 했지? 라쿠칼라짜? 모모 젤라또. 젤라또 오랜만에 먹는다 나. 과자. 음, 과자도 맛있어. 와, 맛있다. 이거 뭐야? 아래 이런 놈들이. 아, 뭐 주는 줄 알고 입 벌린다. 야. 응, 안 줘? 아, 설마 나 과자 있는 거 손 이렇게 막 털었거든. 그것 때문에 여기 들어갔나? 나 때문이네.
고삼 때부터 그랬어. 처음 이게 시작됐어.
스트레스 많이 받았나 보다. 그때.
그런 거 같아.
스트레스 받을 게 뭐 있어? 어차피 공부도 안 했으면서.
웃긴 게 나 그렇게까지 막 수능 스트레스가 안 받았거든, 나도 진짜.
자, 로손에서 모찌를 내기.
기분 좋게 이긴 사람이 사기.
어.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맛있겠다. 없는 거 아니야?
없으면 땡이지 뭐. 어김없이 있어버리는 모찌롤.
빨리 사줘. 모찌롤, 모찌롤, 모찌롤. 여기? 어. 모찌롤. <laughs> 모찌롤 먹어볼게요.
음.
아, 나 왜 일본 와서 이거 안 먹고 있었냐? 오늘 피로가 딱 풀리는데 그냥?
그러니까 와.
여러분 행복해지고 싶으면 모찌롤 먹으세요.
모찌롤 드세요.
구름이 테이블 좌석도 있고.
저기 있네.
테이블을 앉죠? 오사카식 오코노미야키는 많이 먹어봤는데 히로시마식은 처음이어가지고 기대가 되는 순간입니다.
소바랑 우동을 고르는 건가?
아, 그런가 보다.
응.
나는 워낙 좋아하니까 그냥 돈 쓴다는 생각으로 해물 디럭스 시켰거든.
어.
아사히 나마비루 한 잔 먼저 하겠습니다. 오사카식은 모든 재료를 넣어가지고 판판하게 얇게 굽는 형식이고, 히로시마식은 재료를 층층이 차례대로 쌌나봐. 그래서 좀 볼륨감이 있대. 그래서 집에서 만들 때는 오사카식이 좋고 외식할 때는 히로시마식을 더 선호한대. 재료들이 따로따로 있어가지고 더 담백하게 즐길 수 있어. 진짜 맛있겠다. 마셔볼래?
아니야. 술은 굳이? 나한테는 굳이.
여자친구가 진짜 좋아하겠다.
진짜 좋아하지.
근데 여기 나오는데 좀 오래 걸린다 그랬는데 확실히 좀 걸리긴 한다. 아니, 나 어제 먹은 토사물 맛이 아직도 충격적이야. 뭐 이, 이프? 이빠이? 이빠이 쿠다사이. 아, 근데 진짜 맛있겠다. 아무래도 디럭스가 나오는데 더 걸리겠지, 시간이? 뜨거울 것 같아. 야, 너 너무 웃고 있는데? 아, 웃음이 나와? 아, 진짜로?
음, 부드러워서 맛있어.
면 요리 느낌이구나, 아예.
아, 면 요리 느낌이야, 면 요리 느낌.
너 다 먹으면 나오겠다, 나. 너무 오래 걸리는 것 같기도 하고. 맛있겠다. 야, 드디어 나왔다. 나 배고파 죽는 줄 알았어, 진심.
박수, 어, 박수 나왔다, 박수 나왔다.
객관적으로 너무 내가 좋아하는 음식이어서.
나는 식감이 퐁슬퐁슬해서 너무 좋아.
음.
어, 나는 맛있게 먹었다. 난 내가 먹었던 오코노미야키 중에서 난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식감 때문에.
맛있어요. 뭐야, 어디 갔지? 어디 갔지? 뭐야 이게 어디 갔지? 만족스러운 식사였어 나는.
나도 개맛있게 먹었어.
빠바바바바 만족, 따다다다다 만족, 따다다다다 만족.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나카노 브로드웨이 갈 거지?
가자 가자. 어차피 나카노에서 내릴 거니까.
나카노 브로드웨이 go go! 제가 살고 있는 나카노에 도착했고 브로드웨이로 go go! 제가 검색해보니까 아키하바라처럼 서브컬처의 성지긴 한데 여기는 좀 더 더 마이너한 감성이 있다고 해가지고 어차피 제가 사는 곳이기도 해서 한번 가보려고요. 오케이. 따따라 따따라. 와 진짜 귀엽다. 한번 볼까? 와 나 진짜 귀엽다. 나 진짜 미쳐버려.
미친 귀여워, 미친 귀여워.
야, 너 미친 거야? 귀여워서? 뭐하냐? 하지만 난 고양이 파죠? 미친 거야? 너 귀여워서 미쳐버린 거야? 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어, 너무 귀엽다. 냥냥. 미친 귀여움 아니야? <gasps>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근데 분양 가격은 귀엽지 않아. 귀여워. 냥냥냥. 숑. 미친 귀여움이다. 잠깐만. 미친 귀여움을 다 보고 난 뒤에 나오는 나카노 브로드웨이. 사 층까지 있는 거 아니야? 가면라이더. 와우. 건담 프라모델. 와 미쳤다. 잠깐만. 이거 내 세상이잖아.
와우.
만다라케가 좀 유명한 그거야. 뭐지? 이미 많이 닫은 건가? 여기서 슬리데린을 뽑는다네? 삼천 원이거든?
해야지 그래도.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퀄리티가 좀 낮은데?
털이 나죠?
삼천 원짜리 이거 살 바에 난 삼만 원짜리 사지. 나는 건담, 너는 가면라이더. 뭐 하나 샀어야 되는데 사실. 여기도 일찍 와야 되나 보다? 다 닫았네. 시간이 여덟 시인데 칠십 퍼센트는 다 된 것 같은데? 안돼. 나가자. 어? 마인크래프트. 저희는 이렇게 나카노 브로드웨이 맛만 살짝 보고 나와줬고요. 다음에 시간 나면은 오전에 와가지고 한번 더 둘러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